올해는 사월 셋째 주일이 부활주일입니다. 아, 부활주일 전까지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간, 부활주일 전까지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간이 사순절이죠. 아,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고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사순절을 지키는 것일까요? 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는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고난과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순절, 뭐 다른 절기도 그렇고요. 이 절기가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정말 큽니다. 사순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간 동안 더 십자가의 고난과 은혜를 기억하고 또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되죠. 이번 사순절 기간이 정말 은혜롭고 또 감사하고 또 주 앞에 회개하는 그런 귀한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서로 문안하라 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전하겠는데요. 우리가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오늘 읽었는데 여기 보면 문안하라, 수도 없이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문안하라, 누구에게 문안하라, 그의 가족에게 문안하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죠. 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면 스무 명이 넘는 사람들, 한 스물여섯 명 정도 되는데요. 이들의 이름이 나오고 이들의 가족들에게도 문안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안하라고 하는 것은 안부를 묻다라고 이제 바꿔서 말할 수 있고 또 인사하다라는 말로도 말할 수가 있겠죠. 바울이, 바울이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들에게 안부를 좀 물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인사하는 것이, 이렇게 안부를 묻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사를 잘하면 어떤가요? 인사를 잘한 사람에게 사람들은 큰 호감을 갖게 됩니다. 그와 반대로 인사를 잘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호감이 잘 가지 않지요. 평소를, 평소에 인사를 잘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다른 잘못을 한 것은 아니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사람들은 잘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인사를 잘해야 하겠지요. 오늘 로마 교회, 이제 로마서인데요. 이 로마 교회는 아마도 가정교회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로마의 어떤 하나의 큰 로마 교회라는 이름이 붙어서 그 교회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니라 몇 군데 가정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바울 사도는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고 했고요. 오 절에 보면 저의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의 집입니까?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입니다. 이곳에 가정교회가 세워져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는 이름이 나오죠. 이들과 고린도에서 바울 사도가 만나게 됩니다. 여기 나온 이 브리스가는 브리스길라와 동일 인물이죠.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고린도에서 이제 로마서를 쓰게 되는데, 아, 이제 바울 사도가 고린도에서 만나서 함께 사역했던, 동역했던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이제 로마서를 이제 사도 바울이 쓸 당시에 로마에 이미 돌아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살던 집에 교회를 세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에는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만 교회가 세워져 있었던 것은 아니, 아니었겠죠. 아마도 몇 군데에 이런 가정교회들이 있었을 것이고, 이런 교회들을 통칭해서 우리는 로마 교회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는 정말 보배 같은 그런 말씀들로 가득 차 있죠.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아주 논리정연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서신서가 로마서입니다. 이렇게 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로마서의 마지막 십육 장에 보면 엄청난 분량을 할애해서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이들에게 문안하라, 안부를 물으라고 하는 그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왜 바울 사도는 로마서의 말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들에게 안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일까요? 안부 전하는 것, 이들에게 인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지금 바울 사도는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눈여겨봐야 할 점 중에 하나는 바울이 언급한 사람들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 또 아시아인과 로마인, 노예와 귀족을 구분하지 않고 이들 모두에게 안부를 전해달라고 바울 사도는 부탁을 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이름 중에 보면은 암블리아, 우르바노, 허메, 빌롤로고, 율리아 이런 이름들이 나오는데요. 이건 주로 노예들에게 붙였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또 본문에 보면 아리스도불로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이 아리스도불로는 헤롯 아그리파 일세의 형제이기도 하면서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왕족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었다고 하는 거죠. 또 이름들 중에는 골고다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던 구레네 출신의 그 시몬의 아들인 루포, 그리고 그의 어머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해서 교회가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교회는 교회 가장 중요한 사역은 예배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교회의 기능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회는 교회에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곳이다, 안부를 묻는 곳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세리나 창녀들, 그들과 스스럼 없이 어울리셨고 또 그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시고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들을 존중하셨던 거죠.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오셨는데 물론 일찍 오셔서 인사를 나눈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평소에 교회 오시면 어떤 분들과 주로 인사를 나누십니까? 혹시 잘 알고 있는 분들과만 조금 인사하고 다른 분들은 그냥 인사를 오랜 기간 동안 봤음에도 불구하고 잘 인사를 하지 않고 지내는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행복 연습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삼 년간 감옥 안에 갇혀 있다가 풀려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감옥에서 나온 직후에 예기치 않게 우연히 그 도시의 시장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생각하죠. 사람들이 나를 냉랭하게 대할 거야. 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아무 기대도 하지 않게 되죠. 그런데 그 도시의 시장이 자신의 앞으로 다가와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이 사람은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우물쭈물하면서 몇 마디 좀 웅얼거리다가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그 후에 몇 년 후에 그 감옥에서 나왔던 사람은 다른 도시에서 이 시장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이 사람이 아는 체 하면서 이렇게 시장에게 말을 건넵니다. 제가 감옥에서 나왔을 때 제게 해주신 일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러자 시장이 묻습니다. 제가 어떤 일을 했나요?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에게 친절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것이 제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시장이 어떤 친절한 말을 이 사람에게 해주었나요? 단지 인사를 했을 뿐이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나요? 보통 사람에게는 단순히 단지 이제 의뢰하는 인사로 들렸을 수 있지만 이 말은 주눅 들어 있었고 세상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었던 이 사람에게는 정말 따뜻한 말이었고 용기를 주는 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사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고 배려고 예의입니다. 특별히 교회 처음 나온 분들이 계시면 인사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은 열리게 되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아는 체도 하지 않고 인사하지 않는다면 그 마음이 닫혀버릴 것입니다. 인사가 그분에 대한 존중이고 배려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울 사도는 서로 문안하라고 권면하고 있죠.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 맞춰서 인사하는 것, 물론 입술끼리 맞추는 건 아닙니다. 볼에다가 이제 살짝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것인데요. 유대인들이나 또 로마 제국 안에 있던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이런 구절들을 여러 군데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자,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고 하는 이 가룟 유다, 예수님에게 와서 어떻게 합니까? 입을 맞췄다라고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인사했다고 하는 것을 이 부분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입 맞추는 인사법, 성경에 여러 군데가 나오지만 두 군데 정도 더 보려고 하는데요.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여기 나오는 시몬은 바리새인이죠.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들어올 때 보통 유대인들은요, 발 씻을 물을 주었습니다. 광야 지대가 많아서 발에 먼지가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몬은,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입 맞추지 않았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오, 입 맞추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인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너는 나에 대한 존중의 마음이 전혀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에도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창세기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자, 야곱은 형 에서와 화해하기를 원했지요. 그래서 형 앞으로 다가가기 전에 일곱 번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형 에서 어떡합니까? 입을 맞추고 인사를 했습니다. 나라마다 인사법이 다르죠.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가볍게 그렇게 입을 맞추면서 인사하는 경우도 있고 포옹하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 동양 사람들처럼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인사법은 다르지만 인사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누가 자신에게 인사하지 않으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지만 왜 인사하지 않지 하면서 마음으로 기분 나쁜 그런 감정을 갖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서로 문안하라, 서로 문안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만 일방적으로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간에 서로 인사하라, 서로 문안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 와서 어떤 분들과 주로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까? 내가 아는 사람, 좀 나하고 친한 사람, 나 말이 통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만 정답게 다가가서 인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인사를 나누려고 하면 처음에 인사를 혹시 안 했으면 그 다음에 인사하기가 굉장히 어색할 수 있어요. 해야, 돼, 해야 되겠다 생각하지만 좀 어색하기 때문에 인사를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부터는 좀 용기를 내서 이렇게 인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배 마치고요, 너무 급하게 나가지 마시고 좀 인사할 시간 있지 않습니까? 좀 서로 둘러보시면서 이분 저분 좀 그렇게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뭐라고 인사하시면 좋겠습니까? 어려운 거 아니죠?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이렇게 인사하면 되겠죠. 우리 한번 지금 잠깐 해볼까요? 우리 주, 주변 분들에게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가 인사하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특별히 교회 처음 오신 분들에게는 이런 인사가 정말 중요하죠. 좀 가깝고 또 서로 포옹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분이라면, 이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그렇게 좀 가볍게 포옹하고 안아주는 것 참 좋겠죠. 사람은요, 그렇게 안아줄 때, 포옹할 때, 아, 상대방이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관심 가져주는구나, 그런 느낌을 갖게 되죠.
어, 요즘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바쁘긴 하지만 도시인들은 정말 외로워합니다. 그래서 방송에 보면 이 강사들이 그런 것을 많이 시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 다른 사람들과 좀 이게 같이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특히 코로나 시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스스로 안아주는 법, 그것을 이제 많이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한번, 한번 손을 한번 올려보십시오. 예, 한번 토닥토닥 한번 해보십시오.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참 혼자 외롭고 힘들 때 이렇게 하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우리 토닥토닥 하면서 한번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수고했어. 한번 해보세요. 수고했어. 잘하고 있어. 사랑해. 예, 집에 가서 생각나실 때 한번 해보십시오. 생각보다 우리에게 많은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근데 안부를 묻는다고 하는 것, 인사를 한다고 하는 것, 곧 얼굴을 마주대야, 마주쳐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아, 오늘 이제 예배 우리가 참여했는데요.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아, 어른들은 이때 예배에 참여합니다. 근데 목장 식구들이 있는데 못 볼 수 있죠. 한번 둘러보면 금방 압니다. 우리 목장교회 식구들 중에 누가 오늘 안 왔는지. 그러면 집에 가서 전화를 한번 걸어보시는 겁니다. 우리 목자님들도 물론 해야 되지만 다른 분들도 할 수 있거든요. 간단한 거지만 관심이고요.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여전도의 남성교회 임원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한번 둘러보시고 잘 보이지 않는 분들 한번 전화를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화 걸어서 안부 묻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아, 교회가 사랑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사랑이 없다, 관심이 없다. 나에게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나에게 관심을 가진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이것을 느끼고 또 말하는 것이죠. 내가 몇 주일씩 교회 예배에 참여하지 못해도, 주일 예배에 오지 못했어도 아무도 나에게 전화해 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외로움을 느끼고 내가 교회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목회자들도 그렇게 관심 갖고 전해야 되겠죠. 근데요, 가장 이제 그것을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목장교회 식구들입니다. 우리 목자님들, 그 목장교회 식구가 그렇게 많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장교회 식구들 보면서 교회에서 못 봤으면 전화를 한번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에서 못 봤는데요. 오늘 오셨나요? 잘 지내십니까? 사실 특별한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전화했을 때, 서로의 안부를 물었을 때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고 사랑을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일 예배에 오지 못하는 분이 계시면 우리 목사님들 좀 보고서에 그렇게 성함을 적어내시면 저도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릴 때부터 존중을 많이 받으면서 자라오셨습니까? 사실 사람은요, 존중을 받아봐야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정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자라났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겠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존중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가장 분명한 증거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만큼 분명한 존중의 표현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그 사랑을 마음에 받아들인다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나 존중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더 많이 묵상하는 기간이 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존중해 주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 고백, 그 은혜가 나에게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나눠야 되겠지요. 가장 손쉽게 우리는 어떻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인사하는 것이죠. 안부를 묻는 전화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에게, 목장교회 식구들에게, 또 우리의 가족들에게, 또 친구에게 우리가 문안 전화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많이 인사할 때 그 교회요, 특별히 처음 온 사람은 그렇게 느낍니다. 몇 분만 인사를 해도 아, 교회가 참 따뜻하구나. 하지만 아무도 인사하지 않으면 교회가 참 냉랭하다 느끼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간에 안부를 물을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긴 하지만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요. 오늘 예배 마치고도 한번 그렇게 좀 두루두루 인사하시고 어, 그렇게 우리가 좋은 마음을 갖고서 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서 우리가 예배 자리를 떠나서 또 집으로 갈 수 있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서로에게 안부를 묻고 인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안부 전화를 드릴 수 있는 마음과 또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 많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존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과 믿음을 가지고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잘 인사하고 그들의 안부를 물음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눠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목장교회 안에 이렇게 안부를 묻는 그런 일들이 날마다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연락을 하지 못한 가족들이나 또 친구들이 있다면 서로 안부를 물을 수 있는 그런 마음과 시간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